네, 반갑습니다. 주식하는 대학생 동현김입니다. 오늘은 23년 8월 21일 월요일 오전 1시 30분, 새벽 1시고요. 일단 제가 오늘 좀 쉬면서 에코프로에 관한 주식에 대해서 좀 흥미로워서 조금 갖고 와봤는데, 지금 현재 좀 에코프로가 조금 눌려서 지금 공매도도 좀 늘어났고, 그리고 뭐 제2의 공매도 세력들이 좀 붙어있는 상황인데, 되게 안정적으로 붙어 있습니다. 21선을 좀 횡보하고 있고, 약간 한미 반도체하고 비슷한, 딱 모습의 차트입니다. 한미 반도체도 충분히 21선을 횡보하다가 이후에 급등이 한번 나왔는데, 거래량도 비슷하게 적었다가 한 번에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거래량이 좀 줄었다가 한 번에 이제 급등이 나올 타이밍이 됐지만, 언제인지는 모르고, 또 이제 뉴스에 보니까 현재 그 영국 펀드인가요? 어쨌든 영국 펀드에서 이제 지수 추가를 했다가 이제 조금 더 9월 달에 쭉 담는 그런 뉴스를 한번 봤습니다. FTSE에서 지수 편입을 한다고 했는데, 요거거든요. FTSE 러셀인데 이제 8월 18일 날, 23년도 8월 18일 Global Equity Index의 빠른 진입 수준, 뭐 편입 수준, 이거는 뭐 이미 들어왔으니까 상관없고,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지금 제가 이거 들어가도 로그인을 해야 돼서 못 보는데, 그 뭐 조금 찌라시도 아니고 제가 좀 진지하게 패시브 자금이 유입된다, 편입 여부에 결정이 된다라는 거를 좀 검토하고 있다라는 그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지금 좀 캡처를 했고, MSCI에서는 패시브 자금이 유입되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제가 볼 때 한 1조 원 정도, 1조 원 정도 들어올 것 같고, 9월 중순에 이제 편입 여부에 결정이 되면은 이제 FTSE의 편입 자금이 유입되면서 조금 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금요일하고 또 저기 저번 주 금요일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 예, 그쵸? 공매 잔고가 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에코프로인데 공매도 주업 정보인데 뭐 한 달치 보시면은 조금 9천억, 8천억, 그리고 다시 9천억까지 한번 상승했다가 크게 빠졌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요? 좀 궁금합니다. 거의 2천억 가까이 공매도 잔고가 대차되었습니다. 갚아졌습니다. 에코프로 BM도 한번 볼게요. 공매도 현황 똑같습니다. 거의 1200억 정도 수주 잔고에서 상환이 되었습니다. 머팅롤도 비정상적으로 올라갔네요. 포스코 홀딩스 한번 보겠습니다. 이틀 연속으로 1조였는데 9,700억에서 7,500억까지 2,500억 정도 감소했습니다. 이게 어떤 걸 의미할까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네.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볼게요. 거의 대부분이 비슷한 차트 흐름으로 가고 있고 거래량도 줄어들었고 stochastic slow 전 자주 보는데 거의 우물을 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대충 공매도 잔고를 갚아내면서 평균 단가는 에코프로 단가가 거의 그냥 2주 동안 제가 이제 폭락은 아니고 이제 좀 조정을 받을 이 8월 1일부터 본다면은 거의 평균 단가가 115만원에서 113만원 그 사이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가격이 거의 107만 6천 원이죠. 그러면 충분히 전 고점인 조금 좀 안 보이는데 전 고점이 114만 3천 원, 114만 3천 원까지 거의 113만 원 거의 동일하죠. 거기까지는 충분히 21선을 타고 반등할 여력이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얘네들이 편입 안 한다 하더라도 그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하는 추세가 지금은 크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그냥 그 기대감만으로도 충분히 주가가 등락이 나타난다. 그걸 좀 설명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뭐 아까 기사를 봤는데 뭐 니켈을 이번에 또 수주 따온 거를 제대로 받았더라고요. 뭐 거짓말이 아니었다. 그리고 포스코홀딩스하고 그 외에 2차전지 지금 에코프로 BM하고 에코프로하고 거의 비슷하게, 그리고 더 많이 공매도가 상환이 됐다. 거의 평균적으로 2천억 정도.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지금 악재는 좀 다 나왔다. 그리고 조정 줄 것도 조금 줬다. 굉장히 개미를 많이 틀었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MSCI 편입되고 나서 기고 있는데 한미반도체와 조금 비슷한 흐름 가져가고 있다. 그렇게 좀 4개 정도가 좀 정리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외에는 투자자들의 몫이고, 제가 조금 좀 자세히 보고 좀 팩트 체크만 해가지고 갖고 온 거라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 또 오늘 오전에 장 잘 준비하셔서 트레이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성투하시고 일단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